따사로운 가을 햇살 아래 남구 송암동에서 흥겨운 잔치가 열렸습니다. 즐거운 가락에 어르신들의 어깨가 절로 들썩입니다. 음식을 준비하는 주민자치위원회 자원봉사자들의 손길도 분주합니다.
자생단체 회원님들과 우리 자치의원님들이 도와주시고 또 우리 동에서 많이 협조해 주셔서 이렇게 많으신 어르신들과 함께 식사 대접할 수 있어서 너무 감개무량하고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시간들이 종종 있어서 어르신들이 조금 이 삭막한 세상에서 조금 한 번이라도 웃을 수 있고 오셔갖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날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곳에 마련된 응급조치 교육장에선 자율소방대원들이 심폐소생술을 가르쳐드리고 음식을 나르는 봉사자들의 발길에는 흥겨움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김병내 남구청장도 잔치에 찾아와 흥을 돋습니다.
조만간에 코로나19도 종식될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경로당에서 마음 놓고 어른들 친구들 만나서 고스톱도 치고 삼봉도 치고 그럴 수 있는 날이 금방 올 것 같습니다.
송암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코로나19로 인해 3년 동안 밖으로 나가지 못한 어르신들의 마음을 감싸드리기 위해 한마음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 3년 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바깥바람도 쐬기 힘들고 정말 밖에 나가기도 힘들었을 텐데 이 자리를 비롯해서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기분 좋습니다.
뉴스픽처 이종혜입니다.